너 이상형 월드컵은 해봤어?
네.
누구 나왔어 그때?
그때 유튜브에서 제동님 봤단 말이에요. 어, 네.
멋있어?
성격이 어, 상남자시더라고. 그래서 그 이후로 바뀌었어.
오, 약간 상남자를 좋아하는구나.
그 유튜브 보고. 근데 제동님은 다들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아, 그 다들의, 그 다들의 너도 포함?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뭐야?
난 그럼 JD.
이 사람은 싸움을 잘하.
나 JD.
왜? 어, 왜 일 초마다 넌 바뀌어?
어? 나 사실 제이디가 제일 좋은데 JD 좋아하는 사람 너무 많아서.
아, 나작 그게 아니야?
어. 만약 제동 씨가 저한테 약간 시그널 보내면 바로 그냥 소개팅 해달라고 주선하죠.
어.
주선 소개팅 해달라고 해야지.
와, 미쳤다. 이건 그냥 해달라고 하는 거네, 제동이한테.
당연하죠, 당연하죠.
난 이미 열려 있으니까 제동아 들어와라.
당연하죠. 전 이미 열려있죠. 제동 씨 정도면은 완전 넙죽넙죽이지.
왼편이 일반인이고요. 두 번째가 비제이분이신데 확률은 비제이분이 좀 더 높다.
힘든다.
어, 일단 타로에서 조금 황제의 인물이 나오면 조금 까탈스럽기도 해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좀, 그러니까 따지는 게 조금 많을 수도 있어. 눈이 조금 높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약간 여자가 만날 때 약간 축구도 좋아하고 약간 게임도 좋아하고 이러면은 진짜 약간 좋을 것 같아. 맞지?
누구나 솔직히 자기가 원하는 이상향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따지는 <laughs> 거라든지 눈이 높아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연애를 못하는 게 아니라 조금 내가 바라는 이상향이라든지 <laughs> 추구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어렵기도 하고 만나는 상대가 조금 힘들어할 수가 있어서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솔직히 남자분들이 황제 나쁜 배드북이라고 하기는 하거든요.
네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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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때려. 아, 그만 때려.
<laughs> 네. 어, 그래서 어, 일단 네, 그렇고요.
아,
<laughs> 어, 그러다 보니까 뭐 다음 카드들도 좀 예상대로 조금씩 카드가 나오네요.
왜요? 왜?
아, 나 이거 갑자기 손 떨리는데? <laughs> 어, 근데 제동님 제가 방송을 본 적이 없어서 이렇게 멘탈이 약하시거나 그러시는 분은 아니죠.
아, 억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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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타야.
일단 이번 년 이십이 년도에 이제 연애운의 큰 틀을 봤을 때 역시나 황제답게 황제는 쉽사리 누군가한테 휘둘리거나 내가 뭐 나서가지고 하시는 그런 분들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나는 가만히 앉아서 조금 기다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여기서도 이제 과정 중에서도 내가 뭐 연애를 하고 싶은 생각은 있을 수는 있어요.
아,
하지만 내가 뭐 발벗고 나서가지고 연애를 만들어 간다던가 그러지는 않아. 남이 나한테 다가와주길 바라는 좀 그런 거 있죠. 음.
음,
그리고 이번 연에 어찌됐건 누군가가 조금 소개를 시켜줄 수 있는 소개팅 운도 있어요. 충분히 받을 수가
너무 좋은데?
네.
있는데 좀 내가 나서야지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 내가 조금 가만히 있어서 약간은 조금 진전이 되지 않는 그런 모습일 수가 있다.
아, 아, 이해했습니다.
그렇게 아직까지는 <laughs> 급하신 거는 아닌 걸로 조금 보이기도 하네요.
아, 이게 용하네요.
또 이제 위치도 조금 있으시고 하시니까 이렇게 아쉬운 게 없으신 건가? <laughs> 아쉬운 게 없으신 건가? 그래서 어, 내가 그냥 연애를 가끔 하고 싶은 생각은 있기는 하지만 굳이 내가 발벗고 나서서 내가? <laughs> 좀 이런 느낌 있죠.
어,
어, 내가? <laughs> 나 이제동인데 네가 나를 바짝 엎드려야지 뭐 요거는 솔직히 <laughs> 저도 농담이고요. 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 밧줄 묶여 있어. 뭐야 이거?
그래도 삼월이 이제 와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뭐 내가 잠깐은 만약에 누군가와 이제 뭐 만나려고 하거나 뭐 아니면 소개팅을 받으려고 하거나 열심히는 할 수는 있어.
네네네네. 네.
근데 문제는 유지가 안 돼요. <laughs> 그래서 본인의 조금 성향이라든지 본인이 여태까지 살아왔던 그런 게 있으니까 황제는 쉽게 변하지 않죠.
아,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노력을 하다가 난 불같은 사나이야 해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좀 노력을 뭔가를 하고 하다가 그냥 도중에 좀 확 식어버릴 수가 있는 좀 그런 거에 좀 있기도 하고, 좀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말을 <laughs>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육체적 쾌락이라는 그런 좀 <laughs> 뭔가 감정적인 것보다는 좀 육체적인 게 좀 끌릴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런 본인이 해가 되는.
아, 아니 육체적 쾌락이라니요. <laughs> 아니, 아, 나 당황스럽네.
혹시 제동님 혹시 나쁜 남자 스타일이에요? 약간?
아, 저요?
<laughs>
좀 무심한 스타일.
상대가 조금 나를 나쁜 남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들어오는 여자가 나쁜 여자가 아니라 누군가와 만나게 된다고 하면은 본의 아니게 조금 상대한테 상처를 줄 수가 있는, 어, 그런 부분이 조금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름 초에. 아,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이거는 조금 비밀리에 뭐 대놓고선 다들 이제 뭐 비제이라고 해서 사생활 다 노출시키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제 몰래 몰래 만약에 뒤에서 옷 벗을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옷 벗을 일이 있으면은 그 속 그 이렇게 그 이렇게 그 짝짓기 있잖아요.
상처를 준다 내가. 네. 예?
그런 거는 조금 잘 맞을 수가 있는, 어, 그런 거는 있을 수는 있어요.
아, 아니, 예? 아, 아니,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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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잘 맞을 수가 있다.
이렇게 어, <laughs> 어, 그런 거. 그래서 이때는 조금 감정보다는 육체적인 게 조금 많이 나오기는 하네요.
아,
<laughs> 그래서 만약에 옷 벗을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조금 나의 어, 그 왕성한 어, 그 혈기와 조금 어, 그런 이렇게 잘 맞는 어, 그런 분을 조금 만나실 수가 있는 그런 운이 조금 있다.
음, 세상에. 아, 아, 부끄러워요. 아, 부끄러워요. 아, 예. 음,
혹시 추가 질문 있으시면은 연애운 추가 질문 말씀해 주세요.
아, 연상연하?
음, 오케이, 오케이. 동갑은 왜 빼요? 동갑은 싫으신 건가? <laughs> 일단 동갑은 안 하신 이유가 혹시 아까 있으실까요?
아, 동갑이요? 저 동갑은 제가 만나본 적이 없어요.
동갑은 일단 아니네요. 동갑은 그냥 아예 배제를 할게요.
음, 그래서 그런가? 동갑은 아예 <laughs> 노!
네.
아예 노.
어, 신기하다.
네. 그래서 이상하네.
신기하네. 내가 말하기 전에 이미 나왔는데 그게 나왔다는 거잖아.
그런 게 없어서.
맞죠, 여러분들?
일단 충분하게 제동님이 고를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아, 되게 고른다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
예? 아니 너무 이러면 또 아니 프레임 씌워준다고요.
고른다고 하니까 <laughs> 이상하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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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골라요.
일단적으로 그러니까 만날 수 있는 충분히 내가 뭐 장단점으로 나왔어요. 만약에 연상을 만나게 된다고 하면은 나랑 좀 더 잘 통하기도 하고 뭔가 티키타카도 잘 되기도 해요.
네. 네.
그리고 연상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반전 매력이라든지 좀 안 보이는 그런 숨겨진 매력 같은 거를 찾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은 있는데, 만약에 연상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감정적인 것보다는 성적인 <laughs> 매력이 좀 더 끌릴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유지가 조금 안 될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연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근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연상보다는 연하가 좀 더 만날 확률이 높다라고는 나왔어요.
아, 이게 연한가?
근데 연하 같은 경우에는 편안함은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황제라서 그래서 내가 휘두르기가 쉬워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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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아, 아, 그런 건가?
아, 이게 연한가?
아무튼 어느 정도도 조금 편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잘 맞기도 맞는데 오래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데스카드가 함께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끝과 종결이거든요.
아, 아 이게 이게 데스카드야?
그래서 좀 오래 갈 것 같지는 않다. 그래서 요거 요렇게 그냥 장단점으로 요렇게 나오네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성별 누구야?
특히나 이번 년에 연애운에서도 아까 이 카드 보셨죠? 이 벌카드 같은 경우에는 내 노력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이룰 수가 있는 때문에 특히나 이번 년 같은 경우에는 진짜 내가 노력하고 열심히 하시면은 다 그게 돌아오실 거예요.
벌? 예?
음.
진짜요? 아니 난 뭔가 이게 뭐 물론 재미로 보긴 했지만 나는 되게 좋게 나오니까 괜히 기분이 좋네.
JD 황제동님 별풍선 여든아홉 개 감사합니다. 제이디를 황제라 칭하라.
아니 닉네임 뭐야? 아, 아 황제동님 또 팔십구 개 감사합니다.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